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미국을 대표하는 포드, 크라이슬러, 그 다음에 스웨덴 차량 볼보, 이렇게 해서 총 6대를 선별을 했고요. 오늘 총 6대 차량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리즈로 쭉 오늘 8부작입니다. 독일차, 프랑스차, 일본차, 그 다음에 국내 차들 제조사별로 지금 하루에 하나씩 저희가 좋은 차량으로 최저가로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보시다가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라고요. 전화 주시기 전에는 차량 이름, 그 다음에 차 번호, 차량 금액 메모해 두셨다가 연락을 주셔야 빠른 안내가 가능합니다. 20만 킬로 안쪽에 있는 차들은 한 달 2000 킬로 보증이 되는 차량이니까 참고해서 보시고요. 오늘도 끝까지 보시고 좋은 차량으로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보실 차량은 포드 토러스 3.5 모델입니다. 280만원, 지금 보고 계신 차량 280만원입니다. 10년식 10년형 16만 9천 킬로 주행한 은색으로 되어 있고요. 3500cc 6기통 가솔린 모델이고요. 차가 굉장히 묵직하고 좋습니다. 굉장히 중후한 차량이고요. 자, 200만원대로 이렇게 좋은 차를 타실 수가 있습니다. 자, 후면부 뒤쪽에 포드 마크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 모습, 뒷유리 커튼, 썬루프, 그 다음에 핸들도 깨끗하고요. 핸들에도 포드 마크가 들어가 있고요. 예, 3500cc 가솔린 차량이고요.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하이패스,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라이트 모습이고요. 전동 시트, 메모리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공조장치, 열선 시트 이런 것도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80만원에 판매해드리는 포드 토러스 차량입니다. 무사고인데 이쪽에 휀더하고 도어 쪽 단순 교환 2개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오일팬 미세누유 하나 정도 있습니다. 자, 이 차는 한 달 2000km 보증이 됩니다. 포드 토러스 굉장히 중후하고 묵직하고 좋은 차량입니다. 280만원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스웨덴 볼보 차량이죠. C30 2.4i 가솔린 모델이고요. 09년식 9년형 20만 킬로 주행한 차량 270만원입니다. 이 차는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예쁩니다. 굉장히 예쁜 차량이고요. 여성 운전을 했던 차량이고요. 비흡연 차량이었습니다. 그래서 여성분들도 좋고 남성분들도 좋고 볼보 차량은 아주 정평이 나 있죠. 세계적으로 아주 안전의 대명사로 되어 있고요. 전동 기능, 메모리 기능, 차는 작지만 있을 거 다 들어가 있고요. 에어백이라든지, 볼보 차가 아주 핸들이 짱짱합니다. 묵직하고요. 네. 자, 20만 킬로가 살짝 넘었죠.
자, 휠 굉장히 멋지게 되어 있죠. 자, 요거는 또 특이하게 5기통 차량입니다. 5기통 2400cc 가솔린 5기통 모델이고요. 뒤쪽 트렁크 공간, 감지 센서, 뭐 썬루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흰색이 굉장히 또 귀하고요. 흰색이 굉장히 비쌉니다. 자, 무사고인데 뒤쪽 휀더 하나 교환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누유 불량 찍혀 있는 거 없습니다. 270만원에 아주 멋진 차량 한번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보실 차량 역시 볼보 S80 D5 모델이고요. 08년식 08년형 23만 9천 킬로 주행한 은색 바디로 되어 있고요. 아까 전에 보신 차는 해치백 스타일이고 요거는 일반 세단 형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볼보 차가 아주 짱짱한 차량입니다. 자, S80 2세대 모델이고요. 역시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시트 상태, 가죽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이런 것도 아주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휠 타이어 모습이고요. 자, 볼보 뒷자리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예, 교환, 단순 교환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뭐 누유나 미세 누유나 불량이나 누수나 이런 건 전혀 없고요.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250만원에 볼보 S80 D5 모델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 보실 차량 역시 볼보 이번에 S60 D5고요. 1세대 모델 08년식 08년형 22만 2천 km 주행한 차량 279만원입니다. 역시 은색으로 되어 있고요. 후면부 모습입니다. S60. 시트가 지금까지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쿠션감 살아 있고요. 가죽 상태 굉장히 좋고요. 역시 전동 기능, 메모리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S80보다 살짝 체급이 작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S80, S60 다 좋고요. 내비게이션 거치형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하이패스 단말기 들어가 있고요. 자, 핸들, 스티어링 휠, 우드 그레인 들어가 있고요. 역시 볼보 마크는 굉장히 귀엽죠. 예, 오래됐어도 아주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는 차. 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다 들어가 있고요. 공조장치 들어가 있고요. 옵션도 좋습니다. 하이패스 22만 9천 킬로대 주행했고요. 자, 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 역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헤드 가스켓 미세누유 하나 정도 보이고 있습니다. 22만 2천 킬로 주행한 볼보 S60 279만원입니다. 자, 다시 미국 차로 넘어왔습니다. 크라이슬러 300C 199만원. 크라이슬러 300C가 199만원입니다. 2.7 모델이고요. 자, 은색 가솔린 모델입니다.
자, 07년식 7년형 18만 7천 킬로 주행했고요. 역시 굉장히 차가 중후한 굉장히 웅장한 차량입니다. 아주 핸들 느낌 짱짱하고요. 자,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차가 아주 큼직하고요. 아주 존재감이 넘치죠. 자, 이렇게 핸들 모습이, 핸들이 굉장히 좀 큽니다. 18만 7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휠 타이어 모습이고요. 뒷자리 송풍구, 이런 것들이 있고요. 내비게이션, 지니맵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단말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199만 원입니다. 아주 저렴하게 막 타실 수 있고요. 부담 없고 아주 멋진 차량이죠. 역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는 2개 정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 크라이슬러 300C 한 달 2000km 보증도 살아있고요. 199만 원입니다. 역시 크라이슬러 300C, 아까 보신 차는 은색이고 이번에는 검정색 블랙이고요. 3.0 디젤입니다. 아까 보신 차는 가솔린이고 요거는 디젤. 연비가 조금 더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검정색이라서 좀 더 품위가 있어 보이고 좀 멋지게 멋쟁이들이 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트는 이렇게 좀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07년식 21만 킬로대 주행을 했고요. 자, 휠 타이어 모습이고요. 6기통 디젤은 아주 그 주행 질감, 엔진 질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열선 시트 뒷자리까지 송풍구, 썬루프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봅시다. 이렇게 보시면은 단순 판금, 도어 쪽에 단순 판금, 단순 교환 2개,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 없고요, 불량 없고요, 누수 없고요. 자, 판매 금액은 300만 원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지금 미국 차량하고 크라이슬러, 스웨덴 볼보 차량에서 지금 총 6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300만 원 이하로 이렇게 좀 선별을 해 봤고요. 저희 매장에 오시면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딜러 전산입니다. 39,453대, 4만 대 가까운 차가 저희 수원 지역에 있고요. 저희 당근카로 오시면 여기 있는 차들을 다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저희가 저희 직원들과 함께 다 판매를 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뭐 딜러 전산에서 보셔도 되고요. SK 엔카나 KB 차차차에서 보신 매물 좀 믿음이 안 가고 신뢰가 안 간다, 저희 쪽에 전화 주시면 저희가 구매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고요. 멀리서 오기 힘드신 분들은 제주도까지 집 앞 배송이 가능합니다. 믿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시리즈로 지금 8부작입니다. 미국 차와 스웨덴 차 소개해드렸고요. 어제 시간 뭐 일본 차, 그 다음에 뭐 프랑스 차, 독일 차, 그 다음에 국내 차들도 지금 시리즈로 이게 제조사별로 해서 좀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시리즈로 나가고 있으니까요. 참고해서 예전 영상도 보시고요. 언제든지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희 당근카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